오늘 파랑이 몇 주라고요? 다시 한번 얘기해줘.
삼십 주 사 일?
목, 금, 토, 아니 목요일이 영 일인가? 금, 토, 일, 월 사 일 맞네? 오늘 그 병원 갔다가 초음파 보고 제발 파랑이 얼굴 좀 보고 나 다이소 들려야 되는데 그 꽃갈모자 사러.
그럼
음. 사진 찍을 때 쓸 거 파란색 풍선이랑 좀 준비해서 하얀색, 파란색. 그런 게 없으면 또 사진이 허전하고. 다들 뭐라도 쥐어줘야지 손이 안 어색할 거죠. 벚꽃이 다 사라졌네? 다 지금 초록색이 돼버렸네? 서귀포 의료원. 파랑이가 얼굴 보여줘야 대학인데. 여기서 혈압 재고 몸무게 재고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. 그 산부인과 삼 과가 없어졌어.
내장 내장이 쪘어.
일 과, 이 과만 있어. 진료 일정 보니까. 다다음 달에 아빠 되는데 어때?
그러니까 그래서 그것 때문에 혈변 때문에 모르겠어요.
모르겠어?
사실 치질인 것 같아요.
나도 잘 모르겠어. 근데 좀 무서워.
이런 뜻이.
여기가 이제 태반이랑 탯줄이랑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고요. 탯줄. 자, 그러면 숨 참아보세요. 잘하셨어요. 요 수치가 이에서 삼 정도, 지금 이 점 오 정도인데, 요 정도면 아주 아기가 이제 엄마로부터 산소 영양분 잘 공급받고, 그래서 자, 숨 참으세요. 잘하셨어요. 엄마랑 같이 볼 거예요. 네, 지금 조금 일 점, 애기 일 점 오에서 일 점 육 킬로그램 정도 되고요. 이게 이제 애기 탯줄인데, 탯줄이 목에 이렇게, 이렇게 한 바퀴, 두 바퀴가 이렇게 목 뒤로 지나가고 있어요. 음, 앞으로도 이렇게 한 바퀴 정도 돌아가고 나머지 한 바퀴는 이렇게 쑥 지나가고 있어서 한 바퀴 반 정도 이렇게 두르고 있는 거예요. 뭐 사실 탯줄은 충분히 길이가 길기 때문에 이렇게 한 바퀴 반 정도 두르고 있는 거는 뭐 큰 의미는 없습니다. 그래서 조금 아기가 협조를 해주면 얼굴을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 상황인데,
사주를 기다렸는데
그러니까 지금은,
협조를 안 해줘.
지금은 손으로 이렇게 가리고 있고 또 태반에 조금 접촉이 있는 그런 상태예요. 이, 이 상황 조금 어려워요.
드디어 겨우 한 장 건졌네. 그래도 그치? 누구 닮았을까?
어, 근데 거기 최박 칼국수 열한 시 반에 여는데.
다이소 간다 했잖아, 우리.
다이소에도 한 시간 이상 있을까요?
아니. <laughs> 이번 주 토요일 날 그 만삭사진 찍기로 했는데 거기 들어가는, 들어가는? 사람들이 쓸? 꽃가구니랑 풍선이랑 좀 사려고 다이소 가는 길에. 다이소 갔다가 밥을 뭐 먹지? 오빠?
최박사 칼국수.
문 열까? 오빠 여기가 계속 바글바글했던 거는 다리로 계속 밀었던 거였어. 참 쉽지 않네. 엄마 되는 건. 파랑이 다리 길이만 한 주 빠르고 다른 건 다 평균인데? 키는 유전인가? 나야, 나 닮은 거라고. 파랑이 아빠는 백팔십팔이고요. 저는 백육십구 정도? 이제 막 뒤뚱뒤뚱 걷게 되네. 모자이크 해줄 테니까 화면에 좀 나와봐. 나중에 파랑이한테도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. 아빠의 젊은 모습을.
조심해.
어. 아쉽다. 파랑이 진짜 이십 대 때 아빠 못 본 거. 꼭 여기 있겠다, 오빠.
그래? 파란색 풍선만 모여있거나 그러진 않네? 우리 베이비 블루. 핑크 무드 풍선인데 왜 블루 무드 풍선은 없을까?
물감으로
그러네. 아니, 이렇게, 이렇게 하면 되는, 충분한데? 요렇게 펴져 있는 거거든.
이거 만들 수 있어?
그럼, 나 미대 출신이야. 근데 오빠 요런 폼롤 이런 거 구할 수, 찾을 수 있어?
별이 더 좋아?
응?
별이 더 좋아?
근데 왜 그 폼폼이는 없을까?
응?
그 내가 필요한 그 폼롤. 그런가? 그래도 여기는 해물 아니야?
어.
해물이 원조지. 음, 보리밥. 한 비벼주시죠.
이거 살짝 넣고.
음. 숟가락으로 비벼야 돼? 이야, 잘 비볐네. 음, 감사합니다. 이게 뭐라고 이게 그렇게 맛있을까? 응? 야, 너 먹방 유튜브 좀 해봤어?
진짜.
응. 와, 맛있어. 칼국수 맛있어. 나 입덧 때도 이게 그렇게 맛있더라고.
집에 와서 한숨 자고 이제 요가 가려고요. 저는 막 따로 다른 요가 그런 센터에서 배우진 않고 그 서귀포 보건소에서 임산부 분들 상대로 무료로 일주일에 한 번씩 하는 요가가 있어요. 그래서 아무래도 임산부 상대로 좀 하다 보니까 무리하지 않고 강사님도 막 저 몸이나 아이 좀 신경 쓰면서 가르쳐 주시기 때문에 조금 더 상대적으로 안전하게 느껴지는 게 있는 것 같아요. 아이고, 허리야. 원래 초반에는 좀 화장도 하고 다니고 그랬는데 이제 임신 후기가 되다 보니까 조금 귀찮아진 것도 있고 어차피 땀 흘리는데 땀, 화장한 상태에서 땀 흘리면 또 뭐 날 것 같아서 그냥 이제 포기했어요. 받아들이기로 했답니다. 아, 또 촬영 때문에 화장할까 했는데 오늘은 어차피 애기 낳으면 화장을 할 수 있는 날이 많이 없을 것 같으니까 포기. 요가 끝나고 나니까 너무 피곤하고 출출한데 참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집에 가서 한숨 좀 자고 일어나서 영상 편집하려고요. 아직도 어색하네. 이렇게 보고 말하는 거.
아, 아껴 먹고 있어요? 네, 아껴 먹고. 아, 워낙 잘못한 사람들이 많아. 어. 그 깎아 먹고 싶은 사람들이 많고 주로 디테일하게 좀 물어보시죠. 어, 쥐꼬리만큼 주는데 다 깐 건 너.